최근 들어서 아메카지의 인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그래서 덩달아 유행하고 있는 아이템들이 바로 RRL, 그다음에 리바이스 LVC, 보트슈즈, 레드윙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파라부츠라든가 뭐 요런 이제 그 부츠 브랜드들이 요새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그 럭셔리 프리미엄 제품 라인이다 보니까 이게 선뜻 지르기가 힘듭니다. 그럴 때 우리가 대체자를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찾은 게 바로 팀버랜드 보트 슈즈입니다. 보트슈즈. 이게 보트슈즈 성애자도 아니고 이게 계속해서 보트슈즈 지금 벌써 몇 개째인데, 이 ABC 마트라든가 요런 마트에서 좀 싸게 나오는다고 해서 덥석덥석 그걸 샀다가 중복 투자하지 않으려면은 뭐 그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, 누벅. 근데 이 보트슈즈 제 사이즈, 정 사이즈를 갖던가 한 치수 좀 작게 가야 됩니다. 요게 아무래도 이제 천연 가죽 제품이다 보니까 신다 보면 좀 늘어나거든요. 이 안에서 그 발이 신발과 헛돌게 되는 힐 슬립 현상이 나오게 되는데 요게 은근히 귀찮습니다. 신발과 발이 따로 노는 이런 불쾌한 그 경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심하면 물집이 잡히거나 약간 발가락 같은 경우가 좀 상할 수도 있고, 웬만하면 정 사이즈 혹은 작게 가는 걸 추천드리고, 결국에는 이게 천연 가죽이다 보니까 늘어나거든요. 밑에 그 outsole 같은 경우가 스페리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오리지널의 그 보트 슈즈들은 말캉말캉한 소프트 약간 그런 outsole인데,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워커 밑창 같은 그냥 튼튼한 outsole 3cm 정도 되는 약간 키높이 효과도 볼 수 있는 요 정도 굽높이. 여기 보트 슈즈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여기 이제 삥 둘러서 이렇게 돼 있죠. 삥 둘러서 요게 줄이 하나로 연결돼 있거든요. 그 원래는 그 신발을 갖다가 이렇게 꽉 감싸는 여기가 이제 줄어들게 되는데, 요건 그냥 모양 어차피 되진 않아요. 그 다음에 수줍은 듯 자리 잡은 팀버랜드 트리, 예, 그죠, 트리. 여기 음각 정도 돼 있고 두툼하게 모카신 형태로 스티치가 따다다다다다 박혀져 있고, 요 안쪽에도 꼼꼼하게 바느질이 돼 있습니다. 잔 스티치로 이렇게 돼 있고, 뒤에 요 부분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거 이제 느낌으로 잡아놨고, 여기 발목 부분을 감싸는 요 테두리가 굉장히 두껍습니다. 여기가 막상 신어보면은 발을 갖다가 되게 부드럽게 감싸주기도 하고, 근데 장시간 신게 되면은 여기 복숭아뼈 있는 데가 좀 부딪혀가지고 좀 불편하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, 안쪽에 주황색으로 돼 있는 그 footbed 폭신폭신한 소재고, 얘가 딱히 신어보니까 그렇게 이렇게 막 그 하중을 잡아주거나 뭐 그런 이제 맛은 없어요. 그 다음에 오리지널 3i, 구멍이 3개란 뜻이죠. 이 신발 끊는 게 보통 이제 2i 정도 되는데 2i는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그 산뜻하게 딱 그렇게 신을 수 있고, 기존에 팀버랜드에서 누벅 제품이 나와가지고 제가 그 제품도 했는데, 그냥 제가 볼 때 오리지널 중복 투자하지 말고 오리지널 감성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막상 신어보면은 경량 변화의 그런 재미도 있고요. 신발 주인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구김이 가잖아요. 이쪽에 이제 약간 주름이 가고 약간 쉐딩이 잡히고 aging 되면서 뭔가 신발과 내가 좀 같이 늙어가는, 얘 같은 경우는 최소 5년에서 7년 8년 정도 신을 수 있는 튼튼한 소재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유행을 딱히 타지 않는 제품이라서 아마 충분히 여러분들의 아메카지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. 요 브라운 컬러랑 버건디 컬러인데 요건 이제 취향을 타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는 뭐 조금 더 산뜻하고 톡톡 튀는 느낌이 좋다 근데 버건디로 가셔도 되고, 일단은 그래도 오리지널이지 하시는 분들은 점잖게 브라운 컬러. 저는 개인적으로 브라운 컬러 좋아해서 얘가 색이 바라면은 조금 더 하얗게 좀 변색이 되면서 오히려 더 멋스럽게 될 수 있는. 무겁죠? 무겁고 근데 막상 신으면은 또 굉장히 또 잘 어울리고, 얘 같은 경우는 뭐 selvage 데님 제일 추천드리고요. 그거 아니면 fatigue 팬츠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뭐 chino 팬츠 뭐 이러다 뭐 다 나오겠네 바지들. 그만큼 범용적으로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리는 제품이기도 하고요. 여성분들 남성분들 가릴 거 없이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은 all season 코디할 수 있는 그런 치트키가 되지 않을까. 특히 여름에 반바지 같은 경우 휴가룩이라든가 그 휴양지 떠났을 때 그럴 때 잘 어울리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조금 점잖은 자리라든가 좀 격식 있는 미팅이라든가, 그 다음에 중요한 손님을 만날 때, 그럴 때 이제 잘 신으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랑 비슷하게 이제 로퍼라든가 부츠 이런 거 있는데, 로퍼 부츠는 사실은 내가 좀처럼 좀 소화하기 힘들다 뭐, 근데 얘는 되게 단순하면서도 재밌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가지고 계신 어떤 옷과도 아마 어떤 착장 가장 잘 어울리는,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파라부츠라든가 레드윙으로 가면 제일 좋겠지만 <laughs> 그게 좀 여의치 않다. 나쁘지 않은 대안입니다.